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점심 먹으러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아는 후배랑 점심 먹을 건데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으로 가긴 하는데 <laughs> 택시를 타고 갈 겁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오늘은 이렇게 커트랑 이거 안에 원피스인데 원피스에 맨투맨 입었어요. 이거는 어머님이 주신 다이아 목걸이인데 요즘 매일같이 차고 다닙니다. 쟤는 이렇게 나가볼게요. 집에 와서 이거 땅콩과자 먹으면서 일을 다 했고요. 이거 후배가 사준 거 풀어보려고. 저는 이거 빈손으로 <laughs> 와가지고 이거 받을지 몰라서 후배한테 스와들업 카카오톡 선물하기 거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와들업 보내줬어요. 저는 스와들업 하나 선물 받은 게 있어서 걔도 선물 하나 받으면 써보고 잘 쓰면은 이제 추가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스와들업 보내줬습니다. 이 모자랑 <laughs> 이런 내복 귀엽죠? 여러분 오늘 저녁은 부추 꼬막장에 밥 비벼서 꼬막 비빔밥 먹을 겁니다. 밥 여기다 넣고 이거 비빈 다음에 참기름이 없어서 들기름 넣고 깨 넣고 집에 청양고추도 있어서 청양도 좀 넣어가지고 비비려고요. 여러분 이게 둘이 먹기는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아니야, 내가 소식해야 되니까 <laughs> 남편 많이 먹으라고 해야겠다. 둘이 먹을 정도로 꼬막이 많이 들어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한 끼 해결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둘이.
오늘 비가 와가지고요. 날이 엄청 어둑어둑해요. 여의도에 일이 있어서 오늘 나가야 되거든요. 빵 먹고 얼른 준비하고 나가면 됩니다. 오늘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핸드메이드 카트 입었는데 괜찮겠죠? 어제는 새벽에 화장실도 한 번 안 가고 진짜 잘 잤는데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저도 약간 이 날씨 영향을 받는 편인데 이렇게 우중충한 날에는 좀 처지는 것 같아요. 제 몸이. 이거 예전에 <laughs> 블루라이트 안경 사놓은 건데 얼마 전에 트롤리 정리하면서 찾아가지고 근데 오래 쓰면은 코가 엄청 아프거든요. 약간 머리띠 용도랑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겸사 겸용해가지고 쓰려고요. 이렇게 일할 때 머리 고정시키는 용도로 쓰기도 좋고. <laughs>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나갔다 옵니다. 이거 이번에 부츠컷 팬츠 산 건데 처음 입어요. 쿠팡에서 10,000원대에 샀거든요. <laughs> 요즘 제가 제 몸이 너무 불어있는지라 제대로 쇼핑하는 게 좀 불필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쇼핑을 제대로 안 하거든요. 정상으로 돌아가면 다시 쇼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먹으려고 르플리크에서 시그니처 버거 포장해왔어요. 이거 작년에 남편 생일 때 여기 르플리크 성수점 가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물론 매장에서 먹은 게 더 맛있겠지만 더현대 이거 들어온 거 보고 남편한테 사야겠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좋다고 해가지고. 여기 매운맛을 고를 수 있는데 2단계는 신라면 정도 맛이에요. 2단계가 그냥 딱 좋을 것 같아서 2단계로 했습니다. 이거는 저녁에 먹을 거고. 생각보다 엄청 크네. 샤크닌자에서 나온 블렌더. 블렌더랑 믹서랑 푸드 프로세서 이렇게 다 되는 거거든요. 너무 안 빠지는데? 본체가 이렇게 커요. 지금 집에 토마토가 있는데 내일 당장 토마토를 좀 갈아볼까 봐요. 그런 거는 좀 아침에 먹으면 좋잖아요. 토마토 같은 거. 그리고 모터는 이렇게. 엄청 무겁네. 무겁다. 이거 엄청 시끄럽겠다. 아무튼 이렇게 버튼은 이렇게 있고 설명서를 좀 보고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사기 전에 유튜브를 엄청 찾아보긴 했어요. 찾아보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또 실제로 쓰는 거랑은 좀 다르니까. 집에 푸드 프로세서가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laughs> 그게 있긴 하거든요. 근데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제가 수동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그냥 칼로 하지 이 생각이 커서 그런지 그걸 잘 안 쓰긴 하는데 이거는 용량도 일단은 엄청 크고 이거는 써야죠. 이렇게 샀는데. 구성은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어요. 요게 푸드 프로세서, 이 본체, 요게 블렌더, 요게 이제 스무디 갈아 마시는 블렌더 이렇게 있습니다. 블렌더 사려고 참고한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뽀큐트님이라고 <laughs> 이거 찾다가 저도 알게 된 분 유튜버인데 진짜 지식이 엄청 방대하더라고요. 이 생활가전, 생활용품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많은 걸 알고 계시더라고요. 소재, 어떻게 작동되는지, 원리, 제조 과정, 방법 이런 거를 엄청 잘 알고 계셔가지고 참고할 것들이 많아서 제가 오랜만에 구독하는 유튜버가 하나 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 사야겠다 해가지고 막 검색했을 때 거의 30만 원대였어요. 저 모델이 30만 원대였는데 이제 그나마 저렴한 가격을 발견한 곳이 ssg.com이었거든요. 그때 30만 3천 얼마였어요. 30만 3천 얼마에 저 모델을 살 수가 있었고, 근데 마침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그 공구 계정에서 저 닌자 초퍼가 딱 나온 거예요. 같은 모델이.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오픈하기를 기다렸다가 샀습니다. 그 공구 가격으로 27만 원대. 그러니까 한 2만 원 조금 넘게 더 싸게 산 거죠. 아무튼 공구로 저는 잘 샀다. <laughs> 그리고 이제 거의 오픈하자마자 눌러가지고 어제 밤에 왔으니까 거의 이제 하루 만에 온 거죠. 월요일에 발송해서 화요일에 온 거니까. 제가 구매한 모델은 여기 자막에다가 적어놓을게요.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너는 네가 화장실에 앉아 있어. 근데 얘가 어디 있는 거야?
그냥 이러고 있어요. 그냥 이러고 있어요.
아침을 일단 먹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원래 점심에 약속이 있었거든요. 근데 약속이 취소돼서 할 일이 없어졌습니다. 원래 점심 약속이 있어서 아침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침 일찍부터 연락이 와서 몸이 안 좋아가지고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임산부잖아요. 오늘 만나기로 한 후배가 혹시나 해가지고 보면 안 될 것 같다고, 자긴 괜찮은데 제가 임산부니까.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약속이 취소됐습니다. 강아지랑 산책하면서 새로운 빵집을 찾아가지고 소금빵을 사왔거든요. 근데 매장에서 빵을 진짜 제대로 구우시더라고요. 맛있네.
여러분, 저 이거 써보고 싶어가지고 설거지했어요. 닌자블렌더 토마토 갈아 먹으려고요. 원래 딸기 바나나 주스 해먹으려고 냉동 딸기랑 바나나 샀거든요. 근데 방금 아침 먹어서 배가 안 고프니까 토마토를 갈아 먹어보겠습니다. 토마토 썰다가 <laughs> 손 뱄어요. 맨날 이렇게 한 번씩 베더라고. 아, 진짜. 다 갈리겠지? 안 갈릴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해서 펄스. 이렇게 펄스로 하면 튀어. 너무 맛있네. 립이랑 블러셔랑 다 발라줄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가볼게요. 근데 그렇게 안 추운 것 같아가지고 더운 것 같아요. 20도 넘는 거 보니. 임산부용 쪼리 스커트랑 반팔에 바람막이 입고 갑니다. 아이패드 챙겨서 커피 한 잔만 마시고 올게요. 우와, 귀엽네.
여러분 집에 왔고요. 오늘은 남편이랑 족발 시켜 먹으려고요. 한 주 동안 열심히 집밥을 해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금요일이기도 하고 남편이랑 오랜만에 족발을 먹자. 그래서 남편한테 올 때 족발을 포장해 오라고 했어요. 요즘 배달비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할인을 받아도 배달비는 너무 비싸다. 남편이 족발 가져오면 먹고, 남편 오늘 이발하러 가거든요. 남편 이발하러 가고 저는 강아지 산책을 시키면 되는 오늘의 스케줄입니다. 오랜만에 <laughs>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배가 카메라에서 지분이 많네. 만삭사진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스튜디오 왔는데 늦게 와가지고 한 20분 30분 날렸어요. 아무튼 스튜디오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 데고 여기 이렇게 카메라 있고 여기에 그 사진 찍으면 뜨나 봐요. 그리고 여기 따라하라고 안내서가 잘 돼 있습니다. 남편 오면 시작해볼게요. 네, 하지마, 안 돼. <laughs> 이렇게? <laughs> 이거 뭐야? 촬영을 종료해주세요. 전체 선택 후. 전체 선택 어떻게 하는데?
우리 외장하드 이런 거 안 갖고 왔지?
메일로 보내라는데?
아, 그래? 물티슈 말고 휴지.
응. 아직 내보내는 중인 것 같은데. 그냥 쭉쭉쭉쭉 갈게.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얘기해줘.
어,
근데 뒤로 갈수록 자연스러워서
어.
처음에는 우리가 허둥지둥 되더라고.
지애 마음에 드는 사진 해.
응. <laughs> 응.
귀엽네.
<laughs> 이거 어때?
좋아.
진짜 지수 얼굴이 너무 많이 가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확실히 뒤에 사진이 훨씬 잘 나왔다.
응.
두 장은 그거야, 그냥.
뭔가 보정이 돼서 나온 것 같아.
보정이 됐다고?
어.
응, 진짜 가족 사진 같다.
응.
이거.
가족사진 같아.
응. <laughs> 이거는 가까이서 찍어서 후레쉬가 많이 터져서 더 보정한 것 같고, 얘는 지금 어둡게 나왔어, 확실히.
화사하게 나오고 위에. 어, 어, 어.
그치? 귀엽다, 근데. 잘 나왔다. 이것도 껴봐. 요렇게 <laughs> 강아지랑 찍은 거 하나랑 둘이 찍은 거 하나 이렇게 인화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옷도 괜찮았다.